네, 정부시스템 감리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벌써 그 십이월 이십구일 오늘 화요일이네요. 올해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네, 오늘은 저 그 OpenAPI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. 저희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OpenAPI가 뭔가, 그 다음에 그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 가서 실제 이 OpenAPI가 이제 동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그 저희가 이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그 OpenAPI를 한번 작동시켜 봤는데, 그러면 다른 쪽 우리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같은 데서는 어떻게 이 OpenAPI를 호출해 쓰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죠. 그래서 저번에 저희들이 그 샘플 코드들이 있었잖아요. 네, 제 my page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때 여기 있었나요? 네, 상세 설명에 가서 음, 네, 아래 보면 여기 이제 샘플 코드들이 쭉 있었는데, 오늘은 그 뭐 자바, 저희 여러분들이 그래도 제일 익숙한 자바로 한번 이 OpenAPI를 어떻게 호출하는가 한번 실제 한번 자바적 코드를 작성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어, 일단 이 샘플 코드를 한번 카피를 하시고요. 예, 요 자바를 컴파일해서 실행시키면은 어, 된다는 거죠. 음, 그러면 저희가 한번 이거를 예, 자바 코딩을 해서, 예, 저희는 물론 paste지만 컴파일을 해서 한번 실행시켜서 그 저희가 웹브라우저에서 그 웹 유알엘을 호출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처럼 진짜 가져오는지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. 음, 뭐 자바는 여러분들 그 그냥 일반적으로 그 도스 콘솔에서 뭐 컴파일해서 실행할 수도 있지만, 예, 저희들이 저번에 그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게시판도 만들어 보고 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서 한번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일단은 그 뭐 여러분들 한번 따라서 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물론 자바를 잘 아시는 분들은 뭐 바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자바를 잘 모르거나 이 전자정부 프레임 잘 안 써주신 분들도 우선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은 큰 문제는 무리하지는 않을 겁니다. 음, 처음에 이제 그 저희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파일에 그 new란 메뉴에 가셔서요. 자바 프로젝트.
예, 파일에 new, 그 다음에 자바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자바 프로젝트 선택하면 일단 프로젝트 이름을 넣으라고 나오죠. 이거는 뭐 임의로 넣으시는데요. 저희가 뭐 저를 따라서 한번 해줘 보세요. 뭐 isAudit OpenAPI 이렇게 프로젝트 명을 정하고 Finish 버튼을 눌러주면 어, 예, 뭐 여기 보시면 뭐 module name 이런 게 나오죠. 예, 이거는 그냥 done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렇죠? 이제 OpenAPI라는 프로젝트가 생기고 밑에 이제 소스라는 폴더가 하나 생기게 돼 있어요. 예, 생겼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요 소스 그 폴더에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이제 new라는 메뉴가 있고요. new에서 이번에는 그 물론 이제 바로 소스를 만들 수 있지만 대부분 이제 패키지라는 걸 하나 만들죠. 그래서 패키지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패키지는 아시겠지만 그 자바 소스들이나 이런 것들이 정리되어 있는 어떤 폴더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예, 우선은 일단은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이제 패키지 명을 주겠습니다. 패키지 명도 뭐 일반적으로 주면 되는데요. 뭐 krco. 네, 이렇게 보통 이제 URL 역순으로 주는 게 일반적인 거죠. 그래서 저희는 뭐 이렇게 가상으로 뭐 is어디 점 co 점 케이알이라는 사이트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패키지명을 주시면 됩니다. 예, 이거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서 한번 저랑 똑같이 예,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kr 점 co 점 isod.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Finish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. 그럼 여기 왼쪽에 보시면 패키지 이렇게 이제 소스 폴더 밑에 패키지가 생긴 걸 보실 수 있어요. 음, 여기다가 이제 실제 그 아까 저희 소스를 이제 만드시면 돼요. 자, 자바 소스는 여기서 이제 그 패키지를 선택하시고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시 new. 이번에는 이제 패키지까지 만들 때는 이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줍니다. 예. 클래스를 만들어주고요. 뭐 name은 이것도 한번 저희가 임의로 줘보죠. is audit open API. 자, 여러분들 이제 보셨겠지만 여기서 이제 자바는 항상 이제 명명 규칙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이게 나왔죠. 예. 어떤 단어, 의미가 있는 단어가 새로 시작될 때는 이렇게 대문자로 시작하는 게 자바의 네이밍의 핵심적인 그 룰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is, audit, open, API 이렇게 해서 단어가 시작될 때마다 그 앞에 대문자로 이제 해주는 게 일반적인 그러죠. 네이밍 룰이라고 보시면 돼요.
그래서 이걸 체크해 주시고요. 뭐 그냥 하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main method를 만든다는 거거든요. 이게. 예, 그래서 여기 체크를 해주시고 finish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얘가 이제 기본적으로 그 자바 소스에 그 어떤 틀을 만들어 줍니다. 여기 이제 패키지가 이거고, 여기 보시면 이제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죠. is audit open 에이피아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그 클래스 안에 method, main method를 이렇게 하나, 예, 만들어줍니다. 구현이 안 된. 그러니까 저희 여기다가 이제 아까 저희가 만든 소스만 이제 카피해 놓으면 되죠. 그러면 아까 그 소스를 한번 보시, 보시도록 하죠. 예, 요거 있었죠. 예, 이걸 그대로 카피하셔서요. 자, 지금 여기 이제 저희가 뭐 이거는 이제 원소스의 메인하고 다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지워 버리시고요. 컨트롤 V로 붙여 넣어 주세요. 예, 그럼 여기 이제 다 이제 뭐 method라는 게 이제 import, 외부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쓸 이제 import 하고요. 이렇게 이제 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빨갛게 나타나죠. 이게 왜 그럴까요? 예. 그 저희가 만든 그 자바 파일의 이름은 아까 is audit open 에이피아이로 만들었는데 이 샘플은 지금 에이피아이 Explorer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이름은 일치시켜야 돼요. 예. 아시겠지만 자바는 그 파일의 명하고 그 클래스, 메인 클래스 이름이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만 바꿔주세요. is audit open 예, 에이피아이 이렇게 대소문자 조심해 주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 또 이제 빨간색이 있죠? 이건 뭘까요? 네, 뭐가 뭐 매칭이 안 되고 나온다는데 잠깐만 기다려. 이건 이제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런 다음에 그럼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에러가 좀 날 거예요. 제가 차근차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그, 이 상태에서 그 이걸 실행시키는 방법은요. 그 왼쪽 파일의 명을 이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Run as라는 메뉴가 있어요. 이 Run as에 보시면 이 번 Java Applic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요게 요 메뉴를 선택하면 이 소스를 컴파일 해서요, 자동으로 실행까지 시켜줘요. 한번 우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하겠냐 하면 proceed를 눌러주시고요. 네. 자, 실행을 시켰더니 이제 여기 뭐가 에러가 났죠? 어떤 에러가 났나요? 지금 요거 이제 빨간 것 때문에 나는 에러 같거든요. 한번 예, 이게 왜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
네, 여기 이제 가보시면요. 얘가 뭐 지금 패키지, 예, 그렇죠. 패키지명에 얘가 뭐 선언은 안 돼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. 그래서 요거 요 add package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네. 이렇게 하는 게 해결이 됐죠. 예, 여러분들 다시 보셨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이제 에러 났던 이유는 여기 보시면, 저 여기 보시면 이제 패키지 선언이 안 돼 있다고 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그 맨 위에 있는 add package declaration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 소스에 이렇게 패키지가 들어오죠. 예. 그래서 이제 패키지 경로가 제대로 들어온 걸 보셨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에러가 안 난 상태가 됐죠. 예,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실행하는 방법은요. 아까처럼 여기 파일 마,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un as에 Run on, 아니 자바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뭐 그 실행이 된 것 같은데요. 뭐가 이제 에러는 안 났는데 여기 데이터가 나타나지가 않았죠. 자, 왜 그럴까 한번 또 보도록 하죠. 여기 쭉 보시면 이게 이제 저희가 뭐 자바 소스를 지금 오늘 설명드린 건 아닌데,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좀 설명을 드리면 중요한 게 이제 이거죠. 예. 이 string buffer, 즉 string이라는 어떤 string buffer라는 이 변수에 이제 이 URL, 저희가 말하는 서비스 명칭을 넣어서 핵심적인 이거죠. 예. 이렇게 유알엘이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어줍니다. 즉, 이 자바는 모든 게 객체이기 때문에 여기서 받은 이제 이 텍스트를 받아서 어떤 객체로 유알엘을 선, 선언해 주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그 여기를 이제 보시면 이 유알엘에 이제 append 시키죠. 계속 뒤에 붙여서 저희들이 그 기존에 유알엘로 보냈던 이런 파라미터 값들을 계속 이제 append 시켜서 그 URL 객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HTTP URL connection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네트워크로 전송을 하면 이제 값이 나, 날라오겠죠. 그럼 이제 그 날라온 값들을 이제 이런, 그죠? buffer reader라는 데 담아서 그거는 이제 이렇게 화면에 출력한다. 뭐 이런 로직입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자바 로직은 여러분들이 뭐 좀 더 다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중요한 건 저희가 지금 했는데 안 나오는 이유를 한번 봐야죠. 쭉 봤는데, 음, 예, 제가 봤더니 여기 보시면 이게 아마 여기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서비스 아니 여기 method명이 좀 이상하죠. 이게 그 예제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예제가 이렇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제를 하라고 되는데 저희는 지금 실제로 그 너야 저희가 원하는 method가 뭐였죠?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죠. 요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저희는 그렇죠. 저희 method명이 바로 이거죠. get 요거죠. 예. 그래서 요 method명을 넣어줘야 되겠죠. 네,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서비스 키를 넣게 되어 있잖아요. 여기 예, 이렇게 서비스 키를 여기다 이제 여기다 넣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걸 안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서비스 키는 아까 예, 요거 있죠. 네. 이렇게 넣어주면 뭐 그런 거죠. 예, 저희가 이제 아까 좀 바로 이제 실행이 안 돼서 조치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예, 패키지가 이제 지정이 안 됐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import 쪽에 에러가 났던 건데 요걸 이제 해결했고요. 패키지를 넣어서 다음에 요 예, 서비스에 대한 그 method명이 다른 거로 돼 있어서 저희가 그 저번에 URL 했던 테스트 했던 그 method명을 넣어줬고 마지막으로 예, 인증 키 값을 이제 제대로 넣어줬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컨트롤 S를 눌러서 뭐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요. 한번 이 파일을 한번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un as, 그 다음에 Java Application. 네. 자, 여러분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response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이백 번은 제대로 날라왔더니 지금 이제 이게 한 줄로 쭉 표현돼서 그렇죠. 이걸 카피해서 텍스트에 붙여넣어봤 예, 이렇게 예, 좀 정렬은 안 돼 있는데요. 결국은 이게 이제 JSON 형태로 이렇게 데이터가 날라온 거 보실 수 있어요. 음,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보면 엑스엠엘로 한번 받아볼까요? 여기 보시면 그 제이슨이라고 돼 있잖아요. 이거를 엑스엠엘로 바꾸고 control save 저장을 한 다음에 예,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un as Java Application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번에는 response가 날라왔죠. 이 밑에 걸 카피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이제 XML 형태로 날라온 것이죠. 예, 이거 예, 정, 정, 뭐 어차피 이거는 구조적이기 때문에 뭐 예, 컴퓨터는 이렇게 돼 있으나 이렇게 정리되어 있으나 똑같이 이제 parsing을 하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 날라온다고 보실 수 있어요. 예, 이렇게 음, 이런 A 그죠? 이런 이제 OpenAPI에도 이렇게 자바에서도 그죠? 웹 호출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온 거를 이제 직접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것은 이제 OpenAPI는 예, 그 세 번에 걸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